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여기 왜 온 거예요?
가구 보러 왔죠?
가구 필요 없어요. 들어갈 데가 없는데?
에이, 누가 지금 쓸 거 보세요. 나중에 우리가 같이 쓸 거 미리 보자는 거지.
뭘 같이 써요.
에이, 따라오긴 해요. 아, 좋네.
자, 커플 입장 팔로잉 하겠습니다.
오, 야, 이거 이쁘네. 어? 어때요?
글쎄요. 이런 데가 처음이라.
일로 와봐요. 앉아봐요. 자, 자, 어때요? 좋죠? 에? 이렇게 해봐요.
근데 이런 소파 들어가려면 집이 얼마나 커야 돼요?
아이, 그런 생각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어? 빨리, 아, 재밌어요. 어? 재밌죠, 재밌죠? 어? 아, 어? 이렇게, 이렇게. <laughs>
남자 딱 봐도 진상폼, 여자는 요즘 보기 드문 건강미인. 둘이 소파에 앉았고 여자는 소파에 관심이 없음. 근데 남자가 잔망을 엄청 떬.
아, 그만 좀 해요, 그만.
이 식탁 어때요? 좋지 않아요?
사인용이 더 아담하고 좋지 않아요?
에이, 무슨 소리예요? 사람이 몇 명인데 육 인용은 써야지. 봐봐요. 어, 엄마 자리, 어, 아빠 자리, 여기 아이들 자리. 하나, 둘, 셋, 넷. 난 나중에 결혼하면 일은 밖에서만 하고 집에 오면 우리 와이프랑 우리 아이들이랑 같이 밥 먹고 같이 목욕하고 뒹굴고 부비고 놀기만 할 거예요.
남자 완전 미친놈. 요즘 세상에 어떤 여자가 애를 넷이나 낳음. 남자 조만간 차일폼. 그리고 여자는 눈 크고 잘생긴 남자랑 다시 올 것 같음.
아, 좋다.
뭐 하는 거예요? 일어나.
아이, 일로 와봐요. 자, 누워. 아. 언젠간 우리 이렇게 같이 있을 수 있겠죠? 난 그날만 기다려요.
뭐야? 야, 경찰 불러. 자, 고객님, 도대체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다 일어나 주시고요.
매니저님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음, 우선 쌀.
에이, 가만히 있어요. 내가 할게요. 말만 해요, 말만. 쌀! 또!
물.
물, 물, 물. 물 한 개, 두 개.
두 개?
에, 자. 자, 갑시다. 어! 이것도 가져갑시다. 가자.
이게 예뻐요? 이게 예뻐요?
가운데 애기가 제일 이뻐요.
똑같은 사람은 없는 거야. 난 나로 살게. 넌 너로 살아.
아, 욕실아. 자, 파랑색, 분홍색.
파란색.
분홍색. 자, 갑시다. 어, 욕실앞 깔개도 살 거죠?
괜찮아요. 그런 거 없어도 돼요.
아, 이거 내가 사줄게요.
아, 됐어요. 그러지 마요.
어? 그 샤워하고 나오다가 넘어지면 내가 와야 돼요? 그럼 좀 창피하지 않겠어요?
그럼 사요. 왜 웃어요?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무 생각 안 해요. 뭐 마트에서 무슨 생각을 해요, 내가. 자, 갑시다.
왜, 왜 이래요? 나, 나 나가게 해줘요.
에이, 가만히 있어요. 이렇게 넓은데 우리 애기 잃어버리면 어떡해. 자, 갑시다. 다음 코너. 음, 맛있어, 맛있어. 음, 하나 더 먹어요.
음,
맛있죠, 맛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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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음, 음. 음. 아니, 그러니까 빨리 가서 카레 사와요. 배고프니까 자꾸 먹게 되네.
알았어요.
음, 사겠습니다. 예, 사겠습니다.
태호 씨, 화장지 안 샀어요.
어, 어, 내가 가져올게요. 어. 많이 파십시오. 아.
욕실 청소 다 했는데 이제 이거 정리할까요?
아니요, 그러지 말고 앉아요. 다 됐어요.
아싸. 아.
자, 아, 맞다, 김치.
음? 음? 뭐 도와줄까요?
아니요, 배고프다면서요. 얼른 드세요.
음, 맛있겠다.
음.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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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 <laughs> 왜 그렇게 봐요? 아, 내가 밥 먹는 모습이 좀 섹시한가?
아, 정말 못 말려. 고마워서요.
응? 뭐가요?
태호 씨 아니었으면 언감생심 내가 이런 걸 꿈꿔봤을까 싶어서요.
뭐, 나도 우리 효심이 아니었으면 언제 이런 따뜻하고 맛있는 카레를 먹어보겠어요. 아, 나도 고마우니까 자꾸 그런 눈으로 보지 마요. 집에 안 가고 싶어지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밥 먹고 빨랑 가요.
아이, 깜짝아. 그냥 한 소리예요. 갑니다, 가요. 내 참 그.
더 줘요?
맛있어.
대신 카레 먹고 싶으면 언제든지 와요. 내가 카레는 언제든지 무료봉사 무한 리필해드릴게요.
정말이죠?
네?
<laughs> 아싸, 카레. <laughs>
아, 그렇게 웃으면 되게 바보 같은 거 알죠?
갈게요.
네.
잘 자고,
네.
이불 잘 덮고,
알았어요.
내 생각하고. 어, 대답 안 하네.
네.
나 진짜 가요.
빨리 가요.
알았어요.
조심히 가요. 운전 조심하고요.
알았어요. 문 잘 잠그고 자고요.